만원 이하 소액 신용카드 결제를 거부할 수 있도록 하는 방안이 추진됩니다. 가맹점들의 부담을 덜기 위한 것인데 소비자들의 반발 등 논란이 예상됩니다. 류병수 기자입니다.
금융위원회가 소액카드 결제를 거절할 수 있도록 하는 신용카드 시장 구조개선 종합대책을 조만간 마련할 계획입니다. 금융위의 이 같은 조치는 이미 예상됐던 것입니다. 김석동 금융위원장은 지난 7일 국회 정무위 국정감사에서 소액결제 신용카드 의무 수납을 폐지 또는 완화하는 방안을 본격 검토할 필요가 왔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. 금융당국은 소액의 기준으로 한나라당 김용태 의원이 발의한 관련 법안의 내용처럼 10,000원을 긍정 검토하고 있습니다. 금융위는 또 소액카드 결제 거부와 맞물려 있는 카드 현금 이중 가격제는 자칫 물가 상승을 유발할 수 있다는 점에서 검토하지 않기로 했습니다. 하지만 소액결제 소비 패턴이 상당 부분 자리 잡은 상황에서 소비자들이 거세게 반발할 것으로 보여 조기 도입 여부는 여전히 미지수입니다. 또 카드 결제 축소에 따라 카드 결제의 편의성 하락과 카드 포인트 감소, 그리고 세수 부족 등도 거론되고 있어 향후 법 개정 과정에 난항이 예상됩니다. CBS 뉴스 유병수입니다.